헌법적 가치를 크게 훼손했다. 이게 박영수 특검이 상당히 강조한 대목인데 조금 이해가 안 간다고 이제 반응을 보이셨는데 어떻게 보십니까?
그렇습니다. 이게 형사재판이긴 하지만은 대통령 파면과 관련됐던 그런 헌법재판소의 재판과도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?
예.
근데 이제 그 논리가 무엇이든지 간에 어쨌든 삼성이 최순실 측에 돈을 준 건 확실하지 않습니까? 그 돈의 명목이 무엇이든지 간에, 그러니까 K스포츠 재단으로 보냈던, 미르 재단으로 보냈던, 아니면 코어 스포츠 독일로 돈을 보냈던, 아니면 동계 스포츠 영재센터로 보냈던, 어쨌든 삼성에서부터 실제로 돈이 건너간 것도 78억 정도가 건너갔고 또 400억 이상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거든요.
예.
그럼 이 돈을 왜 삼성이 줬느냐? 그랬을 때 이거는 정경유착에 의해서 제공하고 또 다른 대가를 받은 것이다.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정경유착에 의한 부패한 사건이다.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경제민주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치고 있는 그 헌법적 정신을 훼손하는 그런 사건이라는 것을 취지를 분명히 한 것이라 그렇게 봅니다.
예, 취지를 분명히 한 점이다. 오늘 박영수 특검이 삼성 관계자들이 진술이 다 허위다. 물증을 좀 보고 판단을 해달라라고 호소는 했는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?
저는 뭐 저 검찰의 호소가 정말 타당하다고 봅니다.
예.
왜냐하면 그렇게 은폐했음에도 불구하고 삼성 임원들의 휴대폰에서 나온 구체적 물증, 또 독일에 가서 독일 그 숙박업소에서 했던 메모 등등의 구체적 물증들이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.
그 물증들을 자꾸 부인하는 진술들을 저분들이 하고 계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런 이야기를 검찰이 하고 있는 것이고, 특검으로서는 뭐 저런 주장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다.
예.
저는 그렇게 보고요.
예.
특검의 입장에서는 지난번 57차례의 재판 과정 속에서 수많은 증거 제출을 이미 했을 겁니다. 그것을 오늘 마지막에 뭐 일일이 다 논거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결론을 내렸다고 저는 보고요.
예.
그런 증거 또는 정황 증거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뭐 커튼 장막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 그 은밀한 공간에서 둘만의 사이에서 있었던 이야기 아닙니까? 근데 둘 다 부인하죠. 그렇지만 또 둘 다 충돌되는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 이야기는 녹취나 녹음 이런 게 없으면은 구체적 진술이 없다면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죠. 그러나 그걸 서로 준비하는 과정에 무슨 이야기가 있었고, 그 독대의 자리에 가기 전에 청와대의 핵심 참모와 또 삼성의 핵심 참모 사이에 주고받은 문자가 있고, 이런 이야기들이 다 나오지 않습니까? 이런 정황 증거들로 볼 때는 딱 직접적 증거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유죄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그런 검찰의 계산이 깔려 있다고 저는 봅니다.
예.